두 번째로는 그 이삭의 가정을 생각해 봤을 때 이제 어디에 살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좀 주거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조금 나눈 적이 있는데, 이삭이 흉년 때 이제 그랄 땅에 거주한 이유가 있죠. 그 아버지 때는 처음 흉년이 들었을 때는 애굽을 갔고 두 번째는 그랄 땅에 거했는데, 아마 이삭도 아버지처럼 흉년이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애굽으로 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타나셔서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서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내 계명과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분명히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이렇게 본이 됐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그 흉년을 맞이한 이삭에게 애굽은 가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하고 상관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약속을 대를 이어서 너를 통해서 또 하시겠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지난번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약간 도발적인 질문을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은 왜 지금 사시는 곳에 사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양천구, 이 목동 사시고 또 어떤 분은 또 다른 지역에도 사실 건데, 혹시 그거 좀 생각해 보시거나 아니면 부부끼리 대화해 보셨나요? 혹시 아이들하고 대화 보셨나요? 네. 우리는 왜 여기 살고 있을까? 네. 저희 집 아이들은 이제 그런 그 무슨 회의 좀 하자 그러면 딱 나오는 반응이 어디 이사가? 이렇게 하도 이사를 많이 다녀서 그러는데요. <laughs> 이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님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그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의 거주지 자체가 그 하나님의 주권하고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일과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거주지를 정할 때 보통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정하냐면 뭐 우리 가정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하죠. 뭐 직업적인 의미나 아니면 그 학업적인 의미, 교육적인 의미, 뭐 여러 가지. 그래서 뭐 우리가 어렸을 때 배운 맹모 삼천지교, 뭐 그래서 그건 교육 중심적인 그 자녀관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삶의 자리를 옮깁니다. 또 특별히 뭐 이민 가는 사람들은 더하죠. 자기 직장 문제나 아니면 특별히 자녀 문제로 이민까지 가는 거, 이건 대단한 결심입니다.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아주 시골에 살다가 저희 아버님께서 저희 자녀들을 더 좋은 교육 기회를 위해서 이렇게 청주라고 하는 동네로 이사를 하셨는데, 그것도 저희 집안에서는 굉장히 큰 일이었죠. 보통 보면 그런 식으로 뭐 경제적인 거든지 아니면 교육적인 거든지 그런 중심 때문에 주로 이사를 하게 되고 거기 거주지를 정하게 되는 거죠. 아마 이 이삭의 때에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축을 하거나 농사를 짓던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우물 같은 케이스 이런 거죠. 몽골 사람들은 거주지를 정할 때 이 풀이 있는 지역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목축하는 사람들은 네 곳에 그 사계절의 초지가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봄에 이제 이 초지에 있는 풀들이 다 소진되면 여름 휴경지를 가죠. 그래서 거기서 한참 풀을 먹게 하고 가을, 겨울. 그래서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이제 궁금해가지고 그러면 우편 배달부가 어떻게 이거 배달하냐 그랬더니 우편 배달부는 다 안다는 거예요. 이 가정들이 봄에는 어디에 있고 여름에는 어디에 있고 이렇게 사람들도 많지도 않으니까. 그런 것처럼 사람들은 다 이런 생계하고 관련된 그런 것이 거주지하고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거주지를 정할 때 어디로 정해야 하는 것일까? 아니면 그 기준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이 거주지를 통해서도 이삭의 케이스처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물론 어떤 케이스는 그것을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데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몽골인 사역을 할 때 제가 몽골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몽골 사람들이 한국으로 오려면 반드시 거쳐야 되는 데가 고비예요. 고비 아시죠? 고비가 몽골말로 사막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고비 사막 그러면 사막 사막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몽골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고비를 넘는다고 하는 것은 거의 죽음을 넘는다는 것과 비슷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걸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고비를 넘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뭐 여행의 위험이라기보다는 한국 대사관에서 자기들이 한국에 올 때 그 비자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몽골에 있을 때 한 번은 그 영사관에서 일하는 분에게 물어봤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 가려고 apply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비자를 주냐, 그걸 어떻게 분별해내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자기도 모른다는 거예요. 영사는 비자를 줘서 이 사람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에게 주는 건데 거의 그걸 분별해내기가 어렵답니다. 그래서 방법은 뭐냐면 무작위로 뽑는데요. 제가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몽골 형제들한테 해주면서 형제 자매들한테 너희들은 사실은 무작위로 뽑아서 온 사람들이다. 자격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근데 그것을 누가, 어떤 사람들은 오고 싶은데도 떨어지고 어떤 사람들은 오는데 그걸 누가 정하느냐. 그렇게 물으면 감 잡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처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지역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고 믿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걸 믿지 못하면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거의 비슷하게 이기적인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점프 153 이 캠페인도 하고 있는데 이런 그 캠페인이 좋은 건 뭐냐면 이런 기회에 이웃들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근데 그런 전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이웃들 가운데 계시고 거기서 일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보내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웃들과 관계 형성을 하는데 매우 중요하죠. 조금 이따가 우리 제가 결론 부분에서도 이 부분을 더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만약에 이게 선교적 교회에서도 매우 중요한 이슈예요. 한사랑 교회가 뭐 전엔 다른 지역에 있다 일로 이사 왔잖아요. 그런데도 마찬가지죠. 교회는 더 그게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여기에 세우신 이유는 분명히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하시고자 하는 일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 우리 가정들도 그 지역에 우리 가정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누가 거기에 살게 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살게 했는가? 그런 생각들 해본다면 우리가 다른 생각들을 하게 되죠. 제가 오늘 뭐 몽골 얘기를 이상하게 생각이 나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제가 몽골에서 생활할 때 초기에 이제 비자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비자를 위해서 이제 계속 많이 고민하고 기도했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마다 그때 막 비자 때문에 고민할 때는 이렇게 성경을 묵상하면 저는 정말 이렇게 성경마다 비자 얘기가 많은지 그때 알게 됐어요.
네. 선교사들은 뭐 비자 문제 해결 못하면 그 생존하고 상관이 있는 거니까. 근데 하루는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얘기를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것 같아요. 너는 내가 비자를 준다고 하는 것을 믿느냐? 그랬더니 아, 당연히 믿죠. 이렇게 제가 그건 뭐 큰 어려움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 두 번째 질문이 이제 더 힘든 질문이었는데, 너는 이 몽골 사람들이 널 초청하지도 않았는데 네가 여기 와서 살도록 허용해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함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뭐 선교사니까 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갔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면 굉장히 뭐 예민해져요. 뭐 조그만 일에도 막 화가 나요. 막 가게 갔는데 사람들이 막 불친절하면 내가 여기를 도와주려고 왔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막 도둑을 맞는다더니 더 화가 나죠. 근데 그 질문을 받고, 하나님께 그 질문을 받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맞아요. 몽골 사람들은 누구도 저를 오라고 초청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제가 <laughs> 그냥 알아서 간 거예요. 근데도 뭐 알아서 가고 나서 막 이렇게 불평을 많이 한 거죠. 근데 제가 그날 하나님께 질문을 받고 나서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몽골 사람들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몽골 사람들은 그 오랫동안 자기 나라를 만들려고 그렇게 수고를 많이 했는데 제가 뭐 몽골이 그렇게 되는 데 있어서 기여한 바가 없잖아요. 우리도 사실은 그런 우리가 어떤 이런 지역사회에서 살면서 그 커뮤니티 안에 살면서 사실은 우리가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살으라고 초청해서 거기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뭐 나가라고 그렇게 얘기도 안 하면서 같이 살 수 있다는 건 참 이웃들에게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이웃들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거기서 살 수 있는 거죠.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셔서 그 이웃들을 섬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 감각을 우리가 가지면 훨씬 더 이웃들과의 이런 선교적인 삶을 사는데 꼭 그 말을 안 붙여도 이웃들을 잘 섬기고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삭의 가정에게 하셨던 그랄 땅에서 하셨던 것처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